제가 전리층 얘기를 할게요. 테슬라의 전기 유도에서처럼 보면 이게 전기를 탁 이렇게 어, 전기가 있으면 전기가 다른 쪽으로 유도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피뢰침 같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 지역에서 타타타타 이렇게 비행체에서 피뢰침 같은 식으로 걸어주면 이쪽으로 이렇게 전기를 유도해서 충전할 수 있다고. 이건 나중에 증명이 될 텐데요. 그러면 이 빛이라는 것이 온 우주에 이제 그 빛이 가득해야 되는데 왜 별에만 가득한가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어, 전리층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별의 공통점은 이 빛, 전기를 걸어주면 빛을 유도할 수 있다는 이론인데요. 이게 제 이론입니다. 그러면 그 나중에 증명이 될 거예요. 구름 지역 가서도 그 전기를 담고 있는 구름 지역 가서도 번개 치잖아요. 비행체가 이렇게 타타타타 이렇게 해가지고 충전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제 기술이 증명이 될 거예요. 나중에 번개가 자주 치는 지역에서도 어, 테슬라의 전기 유도처럼 타타타타 전기를 걸어주면 번개에 합당한 이런 주파수를 걸어주면 되겠죠. 그런 것들을 걸어주면 이쪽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은 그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리층에서 그러면 전리층의 모든 그, 그 지구 상층에 전리층이 존재할 텐데요. 어떤 데는 전기가 많고 어떤 데는 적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론적으로는 전기가 많이 있는 곳에는 빛이 상대적으로 그쪽으로 올 거다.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그 구름 지역에 번개를 유도할 때 타타타타 전기 에너지를 많이 해주면 어떨까요? 이쪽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전기 유도처럼 번개를. 그러면 이 빛, 빛은 전기로, 전기는 빛으로, 전기는 빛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동질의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전리층의 특정 구역에 많이 이렇게 뭐 거대한 비행체를 이용해서 전력을 많이 부여를 해보시면, 그냥 전력의 변화가 그러니까 전기를 갖다가 가정에서 백십이, 백십 하잖아요. 그러면 전기를 많이 공급하는 쪽에는 전기가 풍성하고 전기를 끊으면 네, 공기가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런 부분 전력의 차이를 우리가 플러스 해줄 수도, 더해 줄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렇게 없애줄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전리층에도 동일하게 그래서 전력을 걸어준다면 그쪽에 이론적으로 우리가 전자기 폭탄도 있지 않습니까? 이엠피. 그래서 그것을 터트려 주거나 그래서 특정 자극을 계속적으로 반복해 준다면 그쪽으로 태양빛이 이쪽으로 유도되거나 교란이 될 텐데요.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줘서 전리층에 있어서 변화를 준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그쪽 지역은 빛이 보다 많이 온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쪽에는 전력을 갖다가 한쪽에 있는 것을 어, 없앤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줄인다. 줄이거나 없애면 그쪽은 빛이 덜 유도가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추운 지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제가 과학기술 이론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 지구가 공전과 자전을 합니다. 그런데 여름과 겨울이 존재하죠. 여름에는 태양빛을 많이 받을 때입니다. 근데 빛이 이제 많이 유도될 때는 더워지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태양빛을 받지 않고 그늘로 갈 때는 이렇게 돌아가지고 어, 상대적으로 어, 햇빛을 덜 받기 때문에 여기서 추워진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태양빛을 많이 받게끔 유도를 하면 그쪽 쪽은 더워지고 태양빛을 적게 받으면 추워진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기후 조절 이론인데요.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리층을 자극을 전기를 플러스 해주느냐 또는 마이너스 해주느냐에 따라서 기후 조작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잘못 가면 이렇게 <laughs> 큰 재앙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다 하겠어요. 인위적으로 기후를 조작하는 것이 어렵지 않다라는 것이 제 이론이고요. 어, 그 한 방안이다 합시다. 지구가 이제 하나의 방안이라고 합시다. 우리 방안에서 가스레인지에서 물을 갖다 놓고 많이 끓이면 수분이 많이 증가하면 위에 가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곰팡이가 많이 생길 텐데요. 그렇죠. 한 특정 지역에서도 우리가 바닷물을 끓여 봅시다. 바닷물을 끓여 가지고 전파를 끓이죠. 전자레인지에서 물 대듯이 하루 뭐 비행체가 임무를 맡고 백 대가 계속해서 물을 끓여대면 그 부분은 태양빛에 의해서 원래 가열이 돼가지고 또는 어떤 지구층의 마그마, 이렇게 그 또 화산 활동, 어떻게 마그마층, 예, 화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자극이 돼가지고 물이 끓여져 가지고, 제가 이제 지구 이론에서도 바닷물이 밑에서 끓여지는 지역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난류, 한류가 이렇게 생긴다. 바닷물의 움직임이 물이 끓여지는 부분이 어떤 데 지하로 들어가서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돌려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이렇게 또 그, 그 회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간이 이렇게 움푹 패여서 이렇게 물이 고이는 거죠. 평평한 데 물이 고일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어, 그런 평평한 데는 흘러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닷물에는 이렇게 움푹 패인 곳과 평평한 곳이 존재해서 물이 이렇게 고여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물이 끓여지는 쪽이 존재하고, 이렇게 해서 평평한 곳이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그 높낮이가 틀리겠죠. 이런 것이 물에 이렇게 빨, 빠르기도 하고 느리기도 하는 이런 원인이다 하겠습니다. 공전과 자전을 통해서 이렇게 물이 그 안에서 이렇게 압력으로 인해서 가두어지는 현상, 이런 것이 존재하고, 물을 빨아들이는 장치로 인해서 안에서 회전하기 때문에 바닷물이 이렇게 일정 순간 넘치지 않고, 그렇지만 밑에서 이게 좀 더 많이 끓여대다 보면 전자레인지, 우리가 가스레인지에서 물을 끓이면 팍팍팍팍 그 끓어올리죠. 그 뭐가 그럴까요? 에너지를 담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이제 활발해지면 누가 인위적으로 거기서 이제 바닷물을 쿵 하고 이렇게, 이렇게 충격을 줬다. 핵폭탄 같은 걸로. 근데 거기서 이제 이게 충격이 우리가 물을 갖다 몽둥이로 <laughs> 내려치거나 그러면 쭉 이렇게 바다 물이 이렇게 튀기듯이 바닷물이 요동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핵폭탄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바닷물을 누가 거기서 끓여대거나 전자레인지 하듯이 전파로 끓여대거나, 그것을 전자기를 지속적으로 전기를 정자 공간을 끓여대기 시작하면 어, 바닷물이 넘치겠죠. 넘치는 현상, 해일을 많이 일으킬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충분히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러니까 과학을 어렵게 생각하시면 되게 접근이 어렵고 쉽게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이렇게 해서 바닷물을 넘치게 하거나 바닷물을 잠잠하게 냉각시키면 얼음 얼죠. 그래서 그 물은 흐름이 좀 낮, 그, 그, 그 낮아지게 되는 것이고, 어, 이렇게 한번 한류도 만들 수 있고 난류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극 같은 게나 북극 같은 데 이제 얼, 얼른다 그러면 가서 아 그럼 우리 스키장에 얼, 얼음 공장 있지 않느냐, 얼음 공장에서 얼음 만들 수 있지 않냐, 또는 스키장에도 눈 뿌려 어, 가서 전 지구가 돈 대가지고 거기 스키 공장 스키처럼 확 이렇게, 이렇게 만들거나 얼음을 만들어서 거기서 이렇게 물을 갖다 다 적셔가지고 얼게끔 하면 얼음 공장 만들어서 얼음 많이 만들어 놓으면 돼. 그것을 갈아서 뿌리든지, 예. 그렇게 해서 쉽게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늘에서도 그러면 인위적으로 큰 비행체에다가 있다 합시다. 물을 갖다가 많이 담아가지고 어, 뿌려주면, 예, 뿌려주면 그게 이제 비가 되는 것이고, 이론적으로. 아니면 밑에서 바닷물을 끓여갖고 수분을 증발을 시켜주면 이제 그 지역에는 그러니까 폭우가 온다 <laughs> 하겠습니다. 네, 그 지역을. 왜냐하면 물이 이 구름의 이동이라는 것은 어, 그 어떤 그 지역마다 좀 틀리지만은 이렇게 수분을 많이 자극을 주변에 바다를 끼고 있다 그런 데는 폭우가 엄청나게 내리게 할 수 있어요. 주변을 끓여대면 그것이 모르게 해저에서 <laughs> 끓여도 되겠죠. 위에서 공중 비행체로 끓여도 되지만, 그러면 그쪽 부분은 이렇게 해일이 일어나거나 물이 출렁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예전에 마그마 활동으로 인해서 끓이던 것을 밑에서 어떤 장치를 <laughs> 이용해서 끓여대면 이것이 예, 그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스키장에서 눈 뿌려대는 것처럼 이론적으로 비행체가 큰 비행체들이 많아가지고 거기서 어, 비행체 백 대를 동원한다. 그러면서 거기서 물을 이렇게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그것을 눈을 눈으로 만들어 가지고, 또는 그 강물을 끌어들여서 눈을 만들거나 바닷물에서 소금기를 제거하고 눈으로 만들어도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 냉각을 시켜가지고 스키장에서 전부 이론적으로 뿌려주면 저 눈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겨울에는 추워서 눈이 많아지게 되고 여름에도 눈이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리면서 이제 온도에, 온도가 이렇게 여름에는 덥기 때문에 녹겠죠. 대신 그렇지만 얼음 덩어리 떨어뜨리면 내리면서 눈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이론적으로는 그렇다 이 말씀이죠. 그러면 이런 이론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이렇게 기초 개념에 또 시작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에, 기술이 발달하겠죠. 그러면 이제 보다 다양한 방법이 여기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기후 조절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방안이다 합시다. 우리 방 안에 에어컨 틀죠. 그러면 우리 방 안을 갖다 전체로 냉장고로 만들 수 있나요? 그러죠. 냉장고 이렇게, 이렇게 냉장고로. 저도 이제 예전에 식당 할 때 밑에 지하실에서 이렇게 그, 그, 어, 뭐죠? 냉장고를 이렇게 크게 한 지하실에 한 방 안에서 냉장고를 전체로 만들어 갖고 한 적이 있습니다.
방 안에도 그러면 그 안에서 얼음을 보관하거나 얼음을 만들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준다면 그건 이제 남극과 북극 이렇게 추운 지역이 되는 것이고, 거기를 뜨겁게 가열을 해서 가열을 하면 그것은 적도가 <laughs> 되는 것이겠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과학을 어렵게 접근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과학을 어느 정도 이해하는 사람은 쉽게 설명, 초등학생도 알 수 있을 만큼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자기가 이해를 잘 못하거나 가르쳐주기를 싫은 사람은 어려운 용어를 동원해서 상대방에게 지식을 전달하려고 하지 않겠죠. 그 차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상대방이 심지어는 엉터리 지식을 가르쳐줘서 이 기술을, 내 기술을 영원히 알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일종의 보안 기술이라 하겠습니다. <laughs> 가짜로 가르쳐준다는 거죠, 과학기술을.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내게 기술을 가르쳐주기가 싫은 거예요. <laughs> 싫거나 숨겨야 되거나, 쟤는 여전히 영원히 무지한 상태로 놔두고 나만 돈 벌게 하고, 이런 것을 의미를 한다는 것이죠. 일종의 그것도 보안기술이라 하겠습니다. 엉터리로 가르쳐주거나 어렵게 동원해서 이해하지 못하게 하거나. 그렇죠. 과학기술을 어느 정도 이해한다면 우리는 상대방에 가르쳐줄 용의가 있다면 초등학생이 알 수 있을 정도로 쉽게 가르쳐준다는 것이죠. 이상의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과학을 어렵게 접근하지 말라는 것이죠. 평상시에 어떤 주변 사물 이런 것들을 지켜보다가 그래서 어떤 이유로 해서 저렇게 되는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음, 크게 확대를 하면, 전 지구적인 차원으로 확대를 하면 그것이 된다는 거는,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도 내가 물 뿌려볼게요. 이론적으로 상상을 해보세요. 마음속에. 어, 큰 비행체를 이용해서 전 지구의 바다를 끓여버리면 폭우가 넘쳐집니다. 전 지구에 이제 기상이변이 생기겠죠. 폭우가 넘치고 전 지구에 내가 어, 이렇게, 이렇게 물을 갖다가 증발을 시키되 위에서 냉각 장치를 이용해서 얼음, 냉각 장치를 이용해서 얼음을 만드는 식으로 해가지고 비행체에서 어, 이렇게 수분이 올라오는 것을 자극해서 얼음으로 만들어준다면, 네, 그게 이제 전 <laughs> 그쪽 특정 지역에서는 기후를 완전히 떨어뜨릴 수 있는 이런 기술이라 하겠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나중에 다 증명됩니다. 제 말은. <clears throat> 이론적으로 먼저 가능성에 대해서 확인하고, 아, 이렇게 우리가 상상을 해보니까 이론적으로는 되겠다, 무조건 안 돼 라고 한 것보단, 아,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도 약간 무식한 방법이긴 하지만 되겠다 라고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방법의 발달이 생긴다는 것이죠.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가능성을 타진하고 그에 따라서 방법의 발달. 그리고 저 처음에는 약간 원시적인 방법이거나 무식한 방법일 수 있지만, 단순한 방법일 수 있지만 자꾸 해보다 보니까 발달을 하게 되는. 라이트 형제가 비행체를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슨 개소리냐. <laughs> 실제로 막 시도를 엄청나게 해서 그 다음부터 많은 사람의 차례에서 아, 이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그 다음부터 비행체는 이제 이렇게 연구를 하고 발달을 시킨 거죠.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초고속 비행체, 우주 비행, 우주 항공기도 일어나 만들어지긴 많은 사람의 발달할 수 있구나라는 이 단순한 개념. 초기에 라이트 형제가 만든 것은 되게 그 어떤 뭐 원시적인 비행체였는데요. 어, 자동차다. 그럼 이제 헬리, 뭐 포드다. 그럼 이제 만들었다. 그러면 처음에는 그것이 되게 단순했겠죠. <laughs> 처음에 아주 자동차의 개념을 만든 사람은 아 이게 이게서 그 증기기관차처럼 만들어. 기차가 처음에는 증기기관차, 요새는 전기기관차죠. 이렇게 해가지고 기술이 처음에는 원시적이고 단순한 형태였지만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점점 그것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늘어나서 이제 고급스러운 기술로 바뀌게 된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사물을 단순하게 보자라는 것이죠. 단순하게 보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기술의 발달, 방법의 발달이 일어나면 고도 문명이 발달하고 오늘날 같은 우주항공 기술도 발달하고 비행체가 <laughs> 수많은 사람, 라이트 형제가 그 당시에 뭐 한 사람 두 사람 태웠겠습니까? 자동차도 그렇고 증기기관차로 탁 픽픽픽 아 이거 이게 그게 이게 자동차 바퀴를 돌리는 게 꼭 증기, <laughs> 증기 아니더라도 되는구나. 석유를 태워서 한번 돌려보자. 석유라는 게 발견이 되었어. 그 다음에 해갖고 아, 야, 그래, 그러면 전기로도 바퀴 돌릴 수 있잖아. 그래서 전기 자동차 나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하나의 처음에는 약간 단순하고 무식한 방법, 그냥 원시적인 방법처럼 보였지만 아 이거 다 할 수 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이 참여해서 방법이 발달하게 되고 생산 기술도 발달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어, 보다 이렇게 오늘날에 탈 수 있는 자동차, 비행기가 되는 것이죠. 처음부터 완전한 그 외계인과 같은 고급 기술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해서 아, 이거 단순하게 생각해도 이러면 되겠는걸? 하늘에서 우리가 비행기에서 물 뿌리면 비잖아. 하늘에서 내가 우리 어떻게 스키장에서 눈, 눈, 눈 뿌리면 그냥 아, 눈이 오는 거잖아. 그러면 눈이 오게 만들면 그저건 차갑게. 야, 그럼 상공이 덥다고? 어, 약간 여름이라서 어, 더우니까 우리가 그러면 그 얼음 알갱이를 갖다 떨어뜨리면 그것을 얼음 한 개를 떨어뜨리면 그것이 그 어느 정도 시점에 녹더라도 눈까지는 되겠네. 그리고 알갱이를 떨어뜨리면 된다는. 아, 그 우박 좀 떨어뜨려 줄까? 이 자식에게? <laughs> 그렇죠. 큰 알갱이를 떨어뜨리면 우박으로 변하는 것이죠. 겨울이면은 그 우박은 녹지 않고 떨어져서 어, 이렇게 대가리를 치는 것이죠. 이해가 쉽죠? 그래서 기후 조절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단순하고 원시적인 것처럼 보이거나 재밌는 만화 같은 발상이라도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시작해서 방법의 발달로 인해서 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인해서 이제 나중에 고급 기술로 발전한다 이 말씀이죠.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과학을 어렵게 접근하고 하지 말라. 상대방에게 과학을 어렵게 복잡하게 가르쳐주는 사람은 자신이 모르고 있을 가능성 첫 번째. 어, 두 번째는 가르쳐주기 쉬운 거, 싫은 거. 약간 보안 기술을 하겠습니다. 너는 영원히 무지해야 돼. <laughs> 너는 원시인으로 존재해. 나만 돈 벌까. 이런 사람이죠. 또는 어, 그래서 어느 정도는 우리가 과학기술을 쉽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자기 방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그것을 할 수 있으니까 전 지구적으로 확대, 크게도 규모도 확대할 수 있는가, 그것을 방, 그 탐색을 해서 그렇게 해서 과학기술을 만들어내는 이런 기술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사물을 볼 때 우리가 아, 저것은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큰 규모로도 이것을 가능한가를 어, 가능성을 어, 모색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그런 것을 생각을 해서 그런 구체적인 방법을 처음에는 약간 원시적이고 단순했지만 무식한 방법이었지만 방법의 발달, 많은 사람이 참여하거나 세월이 흐르면 좀 더 세련된 기술로 바뀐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해서 과학기술을 접근하시길 바랍니다.